나는 아빠의 핸드폰 이름이 위복인 줄 알았던 사람이다. 초록창에 박지원을 치면 박지원 전화위복이 떴다. 그래서 물어봤지. 아빠, 아빠가 왜 박지원 전화위복이야? 사람 좋게 껄껄 웃다가 아빠가 말했다. 그러니까 그건 말이야. 그렇다. 태륜그룹이다. 도외 방직공장 블루칼라 출신인 아빠는 재벌이라는 한국형 경제 유착 구조가 이미 뿌리를 내렸을 무렵 포스트 정주영을 꿈꾼 무지랭이었다.
타고 싶어? 아, 타면 되지 뭘.
정말?
그럼.
이게 얼마나 얼토당토하는 소리냐면 막 편의점 알바를 시작한 편돌이 1위 트럼프가 되겠다며 분노의 바코드질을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다. 그렇지만 가끔은 그렇다. 지독히 이상주의자면서도 뭐래도 될 놈이 나타나긴 한다.
아, 그러니까 앞을 보라고 했잖아.
그리고 나는
앞으로 갈 때는 앞만 보는 거야.
태륜그룹 박지원 최대주주의 고명딸로 더 이상 쌓을 수 없는 공든학력과 미지근한 열정을 소비하는 29. 뭐, 그쯤의 여자. 선생님.
네, 아가씨. 오늘 수업이 2시간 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네. 근데 저 오빠가
또 회장님께서 카드 막아놨다고 하셨는데요.
원래 말만 그래요. 오빠한테 절대 못 그래요, 아빠는.
그럼 오늘 수업도 캔슬인가요?
그냥 저만 뭐 저 혼자 듣는 게 뭔 의미가 있겠나 싶지만 그래도 선생님한테 너무 죄송해서요.
그럼 정상적으로 방문할게요. 그나저나 정말 큰일이네요. 회장님께서 저렇게 지극정성이시고 승계 조건으로 크게 판도 깔아놓으신 것 같은데.
네, 뭐 그렇죠 뭐.
아가씨는 내일부터 현장 수업이세요? 부서 출근이요.
아, 내일 모레요. 그래도 제가 계속 오빠한테 전화해볼게요.
아직 한창 잘 시간이기는 해요. 아, 그리고 카드는 못 막아도 압구정 도로변은 막을 수 있으니까 그럼 오빠 금방 찾아요. <laughs> 네, 선생님. 네. 죄송해요.
그래서 내일부터라고? <laughs> 이름은 뭐 박하나로?
응. 진짜 신기하지 않아? 어떻게 너랑 딱 같은 부서지? 아, 이걸 좋다고 해야 될지 나쁘다고 해야 될지. 사내연애 금지라며. 나 막 그렇게 위법적이고 금단의 로맨스 막 이런 거에 눈깔 뒤집히고 거품 물고 막 그러는 변태 맞다.
나쁠 건 또 뭔데?
좋을 건 또 뭔데? <laughs> 쏘리. 너무 가까이 있어서 좋은 게 좋은 건지도 몰랐네.
<laughs> 뭐 사실 뭐 그렇게 우리 팀이 모난 사람도 없고 뭐 그래서 인턴이어도 딱 좋겠다 싶진 않을 거야. 근데
근데?
딱 한 사람만 조심하면 돼.
20대 후반 맞아요? 와, 여기서 내노란 사람들 정말 많이 봤는데 학력으로는 거의 끝판왕 수준인데요?
제가 공부만 했지 사회 경험이 적어서요. 많이 부족하겠지만 잘 부탁드릴게요.
글로 배운 사회 경험 많다는 게 팔자가 좋다는 거지 뭐. 실상 밑바닥에서 구른 사람, 특히 여자는 오구야 오구야 철의 여인이다 하는데 시집은 잘 못 가요. 어머, 하나씩 이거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거 아니지? 응? 시집 못 가는 게 뭐가, 누가, 어때서 왜? 응? 우리가 흥분해서 난대. 그게 다 고정관념이야. 치, 안 가도 룰루랄라 신명나게 잘들 살아요. 아니 뭐 내 얘기는 아니고 내 대학 동창 선배 사촌의 고모부 옆집 사람 있어. 그분 말로는 굉장히 괴롭다 이거야. 아니 우리가 염색체 하나 달라서 이게 무슨 수모야? 응? 안 그래 하나씩? 아무튼 그분 말씀을 빌리자면 양기를 멀리하고 내 안에 이데아를 찾으면서.
네?
어? 아, 내가 초면에 너무 고급 노가리를 개장했나? 아예 앞으로 한마디로 서로 잘해보자고. 응? 출근 시간이랑 필독사항은 다 전달받았죠?
네, 다 받았습니다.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하나씨, 갓 취업한 사람인데 표정이 너무 아픈데?
아, 제가 긴장을 좀 해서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꿈이 뭐였어?
네?
꿈 원래 하고 싶었던 거.
아, 저 아이돌이요. <laughs> 집 앞에 기획사가 있었어요.
헉, 근데 왜 안 했어?
갈 수가 없어서요.
엄마, 아니, 아무 세상, 어! 아니, 2층에서 내릴 거면 인간적으로 다리를 좀 쓰든가. 그러니까 핏이 저 모양이지. 난 돈 많이 벌면은 이 엘리베이터부터 개인용으로 좀 예쁘게 좀 뽑으려고. 이게 무슨 체험 삶의 현장이야, 뭐야. 아, 어머 잠깐만, 스트레스. 나 혈압. 어머 어떡하니. 어머 잠깐만, 나 신부전증. 아, 어머 자기야, 어머 자기야, 나 아파. 어머 어떡하면 좋니. 아픈데. 안 그래요?
자자, 오늘부터 우리 부서에서 3개월간 함께할 인턴 사원이에요. 여러분, 제가 매번 말했죠. 신입은 소젖이 아니에요. 괜히 꾹꾹 찌르고 쥐어 짠다고 해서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네버! 네버! 직장의 우울증에 쓸데없이 한몫하지 마시고 다들 잘 좀 해줘요. 하나씩 인사.
네. 안녕하세요, 박하나입니다. 많이 부족하겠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해요.
어? 이 느낌적인 느낌이란?
헐, 민대리님. 작두 타는 눈빛이잖아, 저건.
이런 건 찍어줘야 돼. 너무 못생겼어.
니들 뭐 있지? 이 둘 사이를 가로지르는 얼레리 꼴레리 화학 반응. 니네 뭐 있어? 있지? 있지?
아는 사람이에요? 유부녀는 아니죠?
아닌데요? 그럴 리가 없는데요.
아니에요? 그럼 말고.
집에 경사가 나서요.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하나씨 자리 여기에요. 지금 여기 풀면 돼요.
네.
조금 좀 애매한 것 같긴 한데.
제가 보기엔 되게 예쁘신 것 같은데.
에이, 요즘 저 정도는 뭐 씨.
아니, 키도 저보다 훨씬 크시고 전 키 큰 여자들 되게 부럽던데.
아, 요긴 하긴 하지. 높은 데 있는 거 물건 안 꺼내줘도 되고 형광등도 알아서 갈고.
전 되게 아담하고 왜소하고 그래서 진짜 맨날 놀림만 받고.
그래서 뭐 형광등 혼자 갈고 싶다고?
어, 그건 좀.
뭐 하는 거야? 술 먹었어? 어?
어, 진짜.
뭐예요?
네?
나 밴드 없는데? 지금 약국 문도 다 닫고. 답답하게. 쪽하고 빨아 먹어요. 그래야 지혈이 되지.
먹어요? 피를요?
그럼 내가 먹어요?